저는 숙소에 들어가서 또 쉬도록 하겠습니다. 봐주셔서 감사하고요. 다음 컨텐츠 때 봐요.
이거 숙소 가는 길 아닌데 여기? 이거 여기 숙소 가는 길이 아닌데 어디 가는 거야?
안녕.
숙소 간다며! 저기서 숙소로 가려면 뒤로 가야 돼. 어우.
와, 여친 시점, 와.
그러니까 오늘은 제가 또 브이로그 컨텐츠를 하게 됐는데 세수도 안 해서 눈 꾸미실 텐데 밥을 먼저 먹을까요?
여친 시점, 여친 시점.
씻을까요? 아, 머리도 잘라야 머리는 자를까요?
밥 먹고 씻어야지.
오늘
양치도 그 동선
이 사람 잘한다.
자르지 말까요?
안 돼, 안 하시.
아, 면도도 해야 해. 아,
와, 안 씻고
이 사람 잘한다.
면도기
머리를 자를까요 말까요?
면도도 안 했는데 이 정도면.
결승전 때 호텔에 놔두고 와가지고 전화니까 근데 가서 이제 밥 먹는 거 촬영하도록 하겠습니다.
와, 이거 브이로그 좀 봤다.
안녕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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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녕하세요. 밥 먹으러 왔습니다. 롤파크 건물 아래층에. 아, 날씨가 덥네요.
나 여기 어딘지 알아. 나 여기 어딘지 알 것 같아.
어제 밥을
나도 알 것 같아. 나 이거 처음부터 알아버렸어.
아침에 진짜 일어나자마자 눈 비비고 바로 뛰었거든요.
아, 이제 현준이가 이거 공개해가지고 여기 못 가겠다.
그니까. 나 이제 여기 가면 이제 팬미팅 열리겠다.
대신 결승 때 이럴 때는 그래도 압박감 세잖아요.
별로 안 세요.
센 거 같던데. 아트록스 초시계 보고. <laughs>
호시의 실수 잘 안 나오는데. 시우 형 거울 두 개가 긴장된 거예요.
또 여기서 또 시작됐네, 여기서.
제 초시가 긴장된 거예요.
초시계가 더 크죠?
<laughs> 개, 어림도 없지, 자식아.
그래요? 이럴 때는 시우 형 잘못이라고.
아, 죄송합니다. 방송 중이군요. 취소, 취소.
나는 초시에서 분석가님이 거하게 한 데서 소심이다.
에라이, 우승도 했는데 이거 밥을 사게 하네. 야.
잠시만요.
아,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
안녕하세요. 아, 네. 어느 팀 응원하세요?
젠지요.
아, 젠지. 아, 안 되는데.
와!
네.
하나, 둘, 셋.
<laughs> 근데 제가 하나 지금 보면서 드는 생각이, 하필 여성 팬분이랑 할 때 이렇게 질문을 던지시죠?
안녕하세요. 아, 네. 네. 어느 팀 응원?
여성 팬분들 하실 때 어느 팀 응원하세요?
어느 팀 응원하세요?
라고.
젠지요.
아, 젠지. 아.
와! 최현준, 남성 팬분들은 필요 없다. 여성 팬분들만 있으면 된다. 방금 최현준 피셜이었고요.
일단 도브 선수한테 치어풀 쓰는 거 허락 받았고요. 아, 그래도 제가 우승하고 왔으니까 가르치는 입장으로.
우승자의 특권이 아니라 잘생긴 자의 특권일 텐데.
짠합시다. 아유, 수고하셨습니다.
야, 반은 먹어야지, 이 자식아. 아이.
누군지 알아세요?
누구예요?
야,
설마 그 김세정 씨예요?
아시네요.
북한의 컴스충
이거 아까 직관 오신 제 팬분이 앨범 주고 가셨어요.
여기서까지 기믹을 해버리네.
제 포토카드를 보여서
나도 팬분이 주셨어. 굿즈 같은 거 있어요. 여기 보내주셨더라고. 난생 부채를 써본 적이 없는데 부채 이거 호로록 펼쳐지는 거 그것밖에 안 쓰는데. 북한의 컴스충.
직관 팬분들은 포토카드, 제 포토카드를 보면서 와, 잘생겼다 뭐 이런 생각을 할지.
아, 무조건 잘생겼죠, 현준이.
롤드컵 가서 해보고 싶은 거.
저는 가서 일단 미국 술을 마셔보고 싶고, 미국 술 끝나고 막 텀 좀 남았을 때 술 한번 마셔보고 싶고,
좀 술 고래야?
그 막 자유의 여신상이랑 사진 한번 찍고,
자유의 여신상도 좋겠다. 도란이랑 사진도 찍고.
카메라도 있고 하니까 격식 좀 차릴게요.
오케이, 오케이.
카메라 없었으면 그냥 손으로.
장갑 달라 했어야지.
네, 저는 그냥 도란 선수한테 좀 고마운 게 많아요.
아, 오글거려.
뭐죠?
스프링 때는 그냥
아, 오글거려.
아, 저는 오그라든 얘기 하지 않겠고요.
영상 edit.
시간 해볼까요?
이 남자 목 넘김이 예사롭지 않다.
오늘 되게 좋은 경험해서 되게 만족스럽고요. 저는 숙소에 들어가서 또 쉬도록 하겠습니다. 봐주셔서 감사하고요. 다음 컨텐츠 때 봐요.
이거 숙소 가는 길 아닌데, 여기? 이거 여기 숙소 가는 길이 아닌데 어디 가는 거야?
안녕.
숙소 간다며! 저기서 숙소로 가려면 뒤로 가야 되는데. 내가 잘못했어. 숙소가 두 개일 줄 몰랐지.